이제 주문한 짬뽕이 도착했고요. 저는 삼선 짬뽕을 시켰습니다. 해물을 좋아해가지고 또 해물 단백질이잖아요. 국물까지 다 먹진 못할 것 같고 일단 면하고 건더기 위주로 다 먹을 생각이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식후 삼십 분 혈당은 백사십칠 나왔습니다. 올라가고 있죠. 아마도 한 시간 피크일 것 같은데 지금부터라도 빨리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십오 분 있다 오겠습니다. 그 한 시간 혈당은 백오십육 나왔습니다. 백오십육. 백사십팔 나왔습니다. 한 시간 혈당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구 나왔습니다. 좀 내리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삼십 분 지났고요. 음, 혈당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 나왔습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은데 고요. 혈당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나왔습니다. 네, 이 정도면 이제 안정권으로 들어온 걸로 보이고 샌드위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로티세리 샌드위치고요. 보시면 이거랑 저 제로콜라 하나 사왔습니다. 네, 야채는 많이 들어있고 안에 여기 바베큐 치킨 들어있습니다. 십 분 지났고요. 혈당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후 삼십 분. 네, 백오십일 나왔습니다. 한 시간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후 한 시간 백육십육이 나왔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이고 백삼십이 나왔습니다. 좀 내렸죠? 식후 두 시간이고요. 네, 백이십 나왔습니다. 백이십. 저는 두 시간까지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십 그램씩 한 통 한 통 담아볼 건데요. 어, 일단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초코가 가득 차 있는데 어, 너무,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는데 진짜? 말차. 저는 이 말차 맛도 되게 좋아합니다. 정말 이제는 당뇨인들 살만한 세상입니다. 이제. 첫 번째 혈당은 백십오 나왔습니다. 백십팔. 아, 대박입니다. 아, 이 정도면은 뭐 완벽한 디저트라고 볼 수 있죠. 백십팔이면 거의 안 올랐다고 볼 수 있는데 백칠 나왔습니다. 떨어지기 시작하죠. 아, 이거 아마, 아마도 삼십 분 뒤에 재도 아마 이거보다 더 떨어지거나 유지가 될 것 같은데 아주 훌륭한 수치입니다. 당뇨인이 무슨 초코파이인가 싶잖아요. 근데 역시나 일반 초코파이는 아니고 빵에 통밀이 들어갔다는 소리겠죠. 식이섬유하고 단백질 함량이 높고 글루텐 함량이 낮으니까 일반 초코파이보다는 약간 큰 것 같고 초코 부분이 그 초코파이보다 더 단단한 것 같아요. 어, 안에 보면은 크림이 들어가 있죠.
식후 삼십 분 혈당은 네, 구십구 나왔습니다. 어, 아직 안 올랐네요. 아까 구십육이었으니까 삼 정도 올랐고요. 한 시간 혈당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후 한 시간 혈당은 구십사 나왔습니다. 전혀 안 올랐는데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데 백삼이 나왔습니다. 아까보다 조금 올랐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거의 안 올랐다고 봐도 무방하죠. 네, 식후 두 시간 혈당은 네, 구십팔 나왔습니다. 다들 썬칩 아시죠? 썬칩인데 몰랐는데 이 썬칩이 통곡물을 사용해서 만든 과자라고 하더라고요. 보시면 통옥수수, 통밀, 쌀, 귀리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쩐지 그 썬칩 먹다 보면 좀 퍽퍽한 감이 있다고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 역시 통곡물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너무 퍽퍽하니까 물은 좀 마실게요. 삼십 분 혈당은 백칠 나왔습니다. 뭐 아직 오르고 있지는 않네요. 식후 한 시간 혈당이고요. 백십구 나왔습니다. 어, 혈당이 많이 안 오르네요. 그리고요, 백이십칠 나왔습니다. 아, 확실히 좀 뒤에 오르기는 하네요. 과자라서 그런지 한 시간보다 더 올랐는데 네, 백십오 나왔습니다. 그래도 아까 백이십칠에서 한 십이 정도 내렸네요. 혈당은 네, 백이십오 나왔습니다. 이상하네요. 막 올라왔다 내렸다 하네요. 썬칩 먹고 세 시간 지났는데요. 세 시간까지는 좀 오랜만에 체크해보는 것 같아요. 백삼십일입니다. 아, 이거 좀 이상하죠? 과자라서 그런지 이게 질질 끌다가 더 오르고 하는데 키토김밥이라서 노란색들이 다 계란이죠. 위에 참깨가 잘 뿌려져 있고요. 냄새는 고소해요. 아무래도 참기름이 들어갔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보면은 참치가 들어가 있고 당근, 맛살, 오이, 단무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밥은 전혀 안 들어가 있어요. 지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백십오 나왔습니다. 지금 식후 삼십 분 혈당은 백십오, 구십삼에서 백십오 됐습니다. 다음은 백십삼 나왔습니다. 지금 삼십 분째보다 한 이 정도 내렸는데 혈당이고요. 네, 백일 나왔습니다. 조금씩 내려가고 있네요. 구십구 나왔습니다. 거의 정상 혈당으로 돌아왔다고 보이고 세 가지 맛을 좀 사와봤습니다. 포도, 복숭아, 파인애플. 뚜껑이 좀 특이합니다. 이게 용량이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먹다가 좀 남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인지 마시다가 다시 밀봉이 가능하게 만들었더라고요. 탄산이 엄청 세네요. 위를 살짝 밀어주면 이렇게 열립니다. 어이구, 이렇게 열고 닫았다 할 수 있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맛있는데요? 그냥, 그냥 파인애플 탄산음료 같아요. 맛이. 특별히 맛이 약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음.
혈당은 구십일입니다. 오히려 떨어지고 있네요. 한 시간 지났습니다. 한 시간 혈당 체크해 보겠습니다. 혈당은 구십삼 나왔습니다. 지금 혈당은 뭐 전혀 안 오르고 있죠. 구십삼 나왔습니다. 지금 한 시간째랑 똑같은 혈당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구십오 나왔습니다. 네, 예상은 했지만 혈당은 거의 안 올랐고요. 맛에 비해서도 괜찮은 것 같고,
디저트 삼구 딸기 라떼거든요. 보시면 양이 엄청 많거든요. 이게 밑에 딸기가 이렇게 갈려져서 밑에 가라앉아 있죠. 그리고 위에는 얼음 있고 저지방 우유로 바꾼 딸기 라떼입니다. 이렇게 하면 잘 섞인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맛있습니다. 생과일 갈아서 먹는 느낌? 집에서 갈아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괜찮은데 이게 텁텁한 맛도 없고 액상과당 시럽 맛이 많이 안 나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그 무거운 맛이 아니고 라이트한 과일 주스 이런 맛 납니다.
백이십칠이 나왔습니다. 좀 오르긴 했는데 엄청 막 튀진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한 시간째 혈당은 구십사 나왔습니다. 다시 떨어지고 있네요. 구십삼 나왔습니다. 유지가 되고 있죠. 네, 팔십팔 나왔습니다. 그럼 혈당 체크는 여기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묶음으로 해서 많이 팔죠. 거기에 계란 지단만 제가 따로 만들어서 심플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김밥을 완성을 했고, 단면 보시면 제법 맛있어 보이죠? 만들어 왔습니다. 제가 굉장히 심플해요.
음, 맛있어요. 음, 맛있습니다. 그냥, 그냥 일반 김밥하고 다를 게 없어요, 전혀. 어, 제가, 제가 잘 만든 건가요? 되게 맛있는데요? 의식하면서 천천히 먹기는 할 건데 너무 빨리 먹게 되는 게 문제예요, 이거. 네, 지금 김밥 한 줄 다 먹었고요. 십 분 걸렸습니다. 십 분.
네, 백칠십칠이 나왔습니다. 엄청 올랐네요, 지금. 백팔십칠 나왔습니다. 좀 더 오르고 있죠. 아, 이게 좀 흰밥이라서 혹시 더 오를지도 모를 것 같기는 한데, 네, 백오십팔 나왔습니다. 조금 내려가고 있죠. 네, 지금 식후 두 시간 지났고요. 네, 백삼십사 나왔습니다. 이제 좀 많이 내려오기는 했는데, 네, 지금 식후 두 시간 삼십 분째 됐고요. 네, 백칠 나왔습니다. 이제 정상 범위까지 내려왔죠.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꺼내서 이렇게 보면은 사이즈도 딱 적당해 보입니다. 사이즈도 적당하고 오히려 좀 더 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두께감도 좀 있죠. 그리고 겉은 엄청 바삭바삭한 초콜릿 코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아몬드도 이렇게 많이 박혀, 적은 게 아니고 아몬드도 틈틈이 박혀 있고, 이게 그 대체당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냥 진짜 설탕으로 만든 것 같아요. 과당하고 그냥 이거 대체품이 아니에요. 대체품이 아니고 그냥 맛있게 우리가 사 먹을 수 있는 일반적인, 오히려 더 맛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초코 아이스크림입니다. 기존 아이스크림인데 엔땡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비슷하게 생긴 엔땡 아이스크림, 파란 색깔 포장지로 되어 있는 거, 그거하고 거의 비슷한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아, 다크 초코까지는 아닌데 엄청 진한 초코 맛이 납니다. 지금 백 나왔습니다. 전혀 안 오르고 있죠. 네, 백팔 나왔습니다. 약간 올랐어요. 근데 뭐 처음하고 비교해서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진 않고 백이 나왔습니다. 그 수준에서 계속 머물고 있는 것 같아요. 두 시간째 혈당은 구십육 나왔습니다. 그럼 혈당 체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